네. 자, 흔히 사람들이 보면은 어, x하고 y 변수가 어떠한 관계인데 그 관계는 이제 뭐 개념 시간 아니니까 뭐 디테일하게 설명하지 않지만 x 하나당 y 하나에 대응되는 관계를 함수라 그래요. 함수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함수라는 거는 이제 관계를 뜻하는 건데 이 관계를 값으로 나타낼 때 뭐라고 했냐면 이걸 함수값이라고 해요. 그럼 사용을 어떻게 하는가 라고 봤을 때는 x 자리에다 이를 대입했을 때 y 값이야. y 값. 그 y 값이 삼이라 그러면 이거를 해석을 어떻게 하시냐면 이 삼이라고 해석을 하시는 거야. 요, 요거는 값으로 나타내는 거야. 식, 식으로 나타내는 거고 요거는 그래프, 점이죠. 좌표로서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고. 둘 다 마찬가지야. x 자리에다 이 대입하고 y 자리에다 삼 대입하면 그 식이 성립한다. 이런 뜻이 되겠어요. 그 식이 성립한다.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야. 여기 x 자리에다 이를 대입하고 x 자리에다 이를 대입하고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칠을 대입하면 그 식이 성립한다. 이런 뜻이 되겠어요. 자, 그러다 보니 여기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야지. A 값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데, 자, 마이너스 칠은 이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반대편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 이에이가 되겠죠. 따라서 a는 얼마가 되는가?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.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마찬가지죠. 마찬가지. 자, x 자리에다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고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성립한다. 이런 뜻이 되겠어요. 그래서 x 자리에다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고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성립한다. 이런 얘기야. 그럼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 플러스 b가 되는 거니까 이 친구도 어떻게 되겠어요? 아, 요거 약분되면 얼마니? 약분되면 이가 되겠네. 이가 되니까 반대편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자, 그럼 본식은 어떻게 바뀌냐면 요 식에 요 자리에 뭐 집어넣을 수 있는가? 요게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을 수 있는가? 그러니까 요 자리에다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b, b 자리에다 뭐 집어넣으신가? 마이너스 오를 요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죠. 자, 그렇게 해놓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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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렇게 해놓고 x 자리에다가, 예, x 자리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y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, 곱하게 되면 십이 되는 거 십에다 삼 더하는 거니까 요 값이 얼마가 되는가? 십삼이 되겠죠. 십삼. 밑에 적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x 자리에다 육을 대입하면 성립한다. x 자리에다 육을 대입하면 성, 성립하는 거잖아. 그러면 약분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. 그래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죠. 자, 계산하시게 되면 답이 오. 이렇게 처리하신다 보시면 되겠어요.